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학 문제집 에이비씨의 구매 여부에 대하여 조사한 결과가 다음과 같다. 가 A와 B를 모두 구매한 학생은 십오 명. 어, 그럼 이렇게 합시다. N, A 교집합 B 이렇게 합시다. 이게 십오 명. B와 C를 모두 구매한 학생 열두 명. N, B 교집합 C는 열두 명. C와 A를 모두 구매한 학생은 열한 명. N, C 교집합 A는 열한 명. 자, 나 A와 B 중 적어도 하나를 구매한 학생은 오십오 명. 그럼 적어도 하나니까 합집합이죠. N, A 합집합 B는 오십오 명입니다. B와 C 중 적어도 하나를 구매한 학생 오십사 명. N, B 합집합 C는 오십사 명. C와 A 중 적어도 하나를 구매한 학생은 오십일 명. N, C와 A를 오십일 명 이렇게 되네. 자, 이거 합집합이니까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교집합 B죠. 십오 하면 되죠. 이것도 엔비, 엔씨 마이너스 B 교집합 C 개수 십이, 엔씨, 엔에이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죠. 자, 이거 좀 뭐 A 표기, 그러니까 엔에이는 A로 나타내고 엔비는 B 이렇게 간략합시다. 엔씨는 C 이렇게 좀 간편하잖아요. 그럼 A 더하기 B는 어, 좌변 이항하면은 육십, 칠십이 되고 B 더하기 C는 십이, 그러면 육십육이 되죠. C 더하기 A는 십일 하면은 육십이. 자, 이런 건 뭐, 이거 더하면 되죠. 더하게 되면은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이 씨는 백삼십육. 그러면 팔, 구, 백구십팔. 양변을 이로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백구십팔, 이백구십팔. 자, 이렇게 되죠.
A 더하기 B가 칠십 있고 우리가 구하자는 게 B 더하기 C 육십육. 자, 봅시다. 수학 문제집 A를 구매한 학생. 아, A를 구하니까 요거 이용하면 되죠. B 더하기 C는 육십육이잖아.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육십육은 구십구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럼 A는 구십구 빼기 육십육, 삼십삼이 되죠. 학생 수는 삼십삼 명이 되겠네요.